오늘은 출애굽기 19장 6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고할지니라. 아멘. 이제 출애굽기 19장은 이스라엘 백성이 시내산에 도착을 했습니다. 그래서 모세가 하나님으로부터 말씀을 받아서 이제 백성에게 전하라고 했습니다. 그 말씀을 지금 모세한테 넣어주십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6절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고할지니라. 그래서 하나님이 어제 뭐라고 했습니까? 하나님 말씀 잘 듣고 언약 잘 지키면은 열방 중에서 내 소유가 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어서 말씀하십니다. 너는 제사장 왕국이 될 것이다. 너는 제사장 왕국이 될 것이다. 나를 위해서, 하나님을 위해서 제사장 왕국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거룩한 나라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한테, 모세한테 전하라고 하신 그 말씀 무엇입니까? 하나님 말씀 잘 순종하고 지키고 언약을 잘 지키면은 열방 중에서 너희를 소중한 나라로 여길 것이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제사장 왕국으로, 킹덤이라고 나왔습니다. Kingdom of priest. Priest는 제사장입니다. 제사장 왕국이 될 것이고, 이제 holy nation, holy는 거룩한, 네이션은 나라입니다. 거룩한 나라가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이게 보면은 무슨 얘기냐면은 지금 이스라엘 국가 있지 않습니까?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는데 이스라엘 국가에서 제사장이 있습니다. 제사장. 그 아론, 그 모세의 형 아론이 있지 않습니까? 이제 레위 지파인데 그 아론 자손들이 레위 지파입니다. 그래서 제사장 직분을 합니다. 그래서 제사장이 뭘 합니까? 백성의 죄를 가지고 가서 하나님 앞에 번제, 화목제, 희생제물을 드려서 그 죄를 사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게 제사장 나라입니다. 그럼 선지자는 무엇입니까? 예언자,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백성한테 전해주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오늘 제사장 나왔지 않습니까? 이스라엘 백성의 죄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대신 나아가는 제사장. 그런데 이스라엘 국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언약을 지키면 이스라엘 국가 자체가 제사장 왕국이 된다는 것입니다. 거룩한 나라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234개의 나라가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모든 나라 가운데 이스라엘 국가가 있는데 이스라엘 국가 너희는 제사장 나라가 돼야 된다. 제사장 왕국이 되어야 된다. 모든 나라의 그 모든 죄를 하나님 앞에 갖고 나와서 이제 그거를 번제 희생제물을 드리는 그런 제사장 국가가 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패턴이 똑같지 않습니까? 사람으로서는 이스라엘 국가에서 레위 자손이 제사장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나라도 똑같습니다. 여러 나라들 가운데 한 나라를 뽑았는데 이스라엘 백성을 뽑겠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국가를 뽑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국가, 너희 국가 자체가 제사장 국가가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게 얼마나 좋은 일입니까? 이스라엘 백성 중에 제사장 직분 하는 사람 아무나 못합니다. 오직 아론의 아들들 레위 자손만 제사장 직분을 얻었습니다. 그래서 제사장 직분을 행합니다. 지금으로 따지자면은 목사님입니다. 목사님을 아무나 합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이 부르셔서 너는 목자가 되라. 그래서 선한 목자가 돼서, 예수님이 원래 선한 목자인데 예수님은 하늘에 천국에 가셨으니 이 땅에 있는 너희들 중에 하나님께서 택하신 목사, 선한 목자가 되어서 하나님께 맡기신 양을 잘 돌보고 잃어버렸으면 가서 찾아오고, 이리가 물어갔으면은 곰이 사자가 물어갔으면 수염을 뽑아서라도 그 양을 건져내서 찾아오는 선한 목자 역할을 하라고 부르셨다는 것입니다. 그게 목사입니다. 그러면은 지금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국가를 제사장 국가로 삼으신다는 것입니다. 이게 보통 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축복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쓰임을 받는 사람, 하나님의 쓰임을 받는 국가, 이게 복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보면은 예를 들어서 옛날에 왕이든지 아니면 지금이든지 딱 관용차를 보내가지고 우리 국가를 위해서 나와 함께 일해보세. 그러면은 왕이 부르면, 대통령이 부르면은 높은 지위를 주고 같이 일하자고 하면 일 안 하겠습니까? 그게 복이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하물며 한 나라의 왕이, 한 나라의 대통령이 높은 자리를 주고 같이 일하자고 해도 그것이 영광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물며 하늘 아버지께서, 온 땅과 하늘을 지으신 하나님께서 내가 너를 제사장을 삼겠다, 나와 함께 같이 일하자, 이렇게 하신다는 것은 아무나 택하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축복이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순종하고 언약을 지키면은 제사장 나라가 될 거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이제 또 신기한 게 있습니다. 제사장 나라에서 끝나는 게 아닙니다. 그 다음에 뭐라고 했습니까? 거룩한 나라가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거룩한 나라. 홀리입니다. 홀리, 거룩한. 그렇습니다. 거룩이 뭡니까? 찬송가에도 거룩, 거룩, 거룩 이렇게 나오지 않습니까? 그 거룩한 나라. 그렇습니다. 이스라엘 백성 너희는 모범이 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모범을 아무나 세웁니까?
마음대로 자기 멋대로 대충대충 아무렇게나 막 인생을 사는 사람을 모범으로 세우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언약을 지키는 자, 그런 사람을 모범으로 세우지 않습니까? 그것처럼 이스라엘 국가 너희가 거룩해야 모범이 된다는 것입니다. 모범 국가가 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이 제사장 나라가 되고 거룩한 국가가 된다고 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거를 사람으로 한번 또 보겠습니다. 그 레위 자손 제사장이 있지 않습니까? 제사장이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갈 때 그냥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 앞에 있는 물두멍에서 자기 손을 씻고 먼저 자기 죄를 위해서 그렇게 다 깨끗하게 한 다음에 그렇게 들어가서 번제 희생제를 드립니다. 그리고 그 안에 지성소가 있습니다. 지극히 거룩한 성소. 성소 안쪽에 지성소가 있는데 거기는 대제사장이 오직 1년에 한 차례씩밖에 못 들어갑니다. 그런데 거기에 아무나 들어갑니까? 거룩한 제사장만 들어갈 수 있습니다. 거룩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불의한 자가 성소, 지성소에 들어간다? 그러면은 들어가면은 거짓이 됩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성경에서 혹시 이제 성소나 지성소에서 제사장이 안 나오는 때가 있습니다. 그때는 제사장 허리에 이제 끈을 묶고 들어갑니다. 그래서 한참을 지나도 안 나오면은 뭔가 죄가 있거나 불의함이 있거나 그래서 그 안에서 죽었기 때문에 아무도 못 들어가고 그 끈을 끌어당겨서 끄집어낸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성소에, 지성소에 하나님 앞에 희생제, 번제, 화목제 드릴 때 불의한 자가 앞에 나아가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 앞에는 거룩한 자만 나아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이 그 모세한테 한 말이 무엇입니까? 우리는 하나님 말씀 직접 듣는 거 무섭다, 두렵다, 우리가 죽을까 한다. 그러니 모세 당신이 가서 하나님 말씀 받아서 우리한테 알려주시오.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이 얘기합니다. 그렇습니다. 불의한 사람은, 죄가 있는 사람은 하나님 앞에 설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서는 순간 그 죄가 있기 때문에 거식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은 거룩한 나라가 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제사장 왕국, 제사장 나라의 직분을 행하기 위해서는 거룩한 나라가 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이 이야기가 과거의 구약 성경으로만 끝난 것입니까? 아닙니다. 신약 성경에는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너희는 택하신 백성이요 왕 같은 제사장이요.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왕 같은 제사장으로 부르셨다고 했습니다. 우리 개개인이 예수님을 믿고 회개하고 죄사함 받고 예수님 믿으면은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너는 거룩하게 살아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내 삶이 거룩한 제사가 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모범이 돼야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과거의 레위 자손에게 말씀하신 것, 대제사장이 되라. 그리고 하나님께 나갈 때는 거룩해야 됩니다. 또한 이스라엘 국가 자체가 제사장 나라가 되라. 그리고 거룩한 나라가 돼야 된다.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닙니다. 오늘도 말씀하십니다. 신약 성경에서 말씀하십니다. 옛날에는 레위 자손만 그랬거니와 이스라엘 백성만 그랬거니와 이제는 택하신 백성이요 왕 같은 제사장이 되었다. 예수님만 믿으면은 우리 자신이 왕 같은 제사장 역할을 합니다. 우리가 그래서 하나님 앞에 회개할 때 누구 대제사장한테 대신 양 줍니까? 소 줍니까? 아, 내가 오늘 죄를 졌는데 이거 양이랑 소 당신한테 줄 테니까 대제사장 당신이 가서 내 대신 하나님께 번제랑 화목제 드리고 나를 위해서 용서 좀 해달라고 이거 좀 해주세요. 해줘. 이렇게 하고 양이나 소 갖고 와서 줍니까? 아닙니다. 오늘은 그렇게 안 합니다. 오늘은 어떻게 합니까? 내가 그냥 하나님 앞에 나가서 기도하면 됩니다. 하나님, 제가 이렇게 잘못을 했습니다. 내 모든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그렇습니다. 구약시대에는 대제사장이 필요했습니다. 제사장이 필요했습니다. 그런데 오늘날에는 하나님께서 내가 직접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회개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왕 같은 제사장으로 보십니다. 그래서 꼭 죄가 있다면은 우리 자신이 스스로 하나님께 직접 회개 기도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6절에서 계속 말씀하십니다. 이러한 말들이 모세 네가 이스라엘 백성한테 전해야 될 말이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모세한테 이제 이스라엘 백성한테 네가 이렇게 말해야 된다고 그 입에 말을 넣어 주십니다. 전체 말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말씀에 잘 순종하고 언약을 잘 지키면은 너희는 내 소중한 나라가 되고 거룩한 제사장 왕국이 되고 거룩한 나라가 될 것이다. 이 말을 전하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 무엇입니까? 하나님 말씀 잘 들으라는 겁니다. 하나님 언약 잘 지키라는 겁니다. 그러면은 너희를 소중히 여기고 너희는 제사장 나라가 되고 거룩한 나라가 될 것이다 약속해 주십니다. 이게 개인이나 나라나 똑같습니다. 지금 오늘도 과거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내 아들아, 네가 하나님 말씀 잘 지키고 하나님 언약 약속 잘 지키면 하나님께서 너를 소중히 여기실 거야. 그리고 너를 제사장으로 삼고 거룩한 사람이 되게 하실 거야. 똑같습니다. 과거에 말씀하셨지만 지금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계셔서 역사하시고 운동 능력이 있어서 능히 관절과 골수와 혼도 쪼개고 하나님의 말씀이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또 재미있는 것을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시편 78편 이제 38, 39 이쪽을 보면은 하나님께서 이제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해 내시고 광야에서 하나님께서 기적을 보이시고 먹이시고 입히시고 다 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 불평과 원망을 얼마나 많이 했습니까? 그래서 시편 78편 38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직 하나님은 자비하심으로 죄악을 사하사 멸하지 아니하시고 그 진노를 여러 번 돌이키시며 그 분을 다 발하지 아니하셨으니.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어떻습니까? 자비하십니다. 죄악을 용서해 주십니다. 사하십니다. 그리고 멸하지 않으셨습니다. 진노를 여러 번 돌이키셨습니다. 분을 다 발하지 아니했습니다. 우리가 보면은 자식들이 말 안 듣고 열받게 할 때 있지 않습니까? 똑같습니다. 하나님도 그렇습니다. 뭐라고 하십니까? 진노를 여러 번 돌이키셨다. 자식들이 화나게 했을 때 화를 참는 경우가 여러 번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도 그렇다는 겁니다. 진노를 여러 번 돌이키셨다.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하나님께 원망하고 불평할 때 먹을 것 없다, 애굽으로 돌아가는 게 낫겠다, 이런 말을 할 때 하나님이 화가 났다는 겁니다. 진노하셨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 진노를 여러 번 돌이키셨답니다. 참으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그 분을 다 발하지 아니하셨다는 겁니다. 화가 나지만 화 나는 대로 했으면은 이스라엘은 거기서 끝장이 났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부모님이 자식이 잘못해서 부모님이 화가 나면은 화가 난 대로 엄청나게 때립니까? 그 어느 정도 참고서는 조금만 때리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하나님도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이유가 나옵니다. 39절에서 저희는 육체뿐이라 가고 다시 오지 못하는 바람임을 기억하셨음이로다. 그렇습니다. 저희는 육체뿐이라. 이스라엘 백성은 사람입니다. 사람은 육체뿐입니다. 한번 가면 다시 오지 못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바람과 같음을 바람임을 기억하셨음이로다. 그렇습니다. 만약에 하나님께서 진노를 여러 번 돌이키지 아니하셨으면, 화가 날 때마다 혼내셨으면, 그리고 그 분을 참지 않고 다 발하셨으면은 이제 겁나게 혼났으면 어떻게 됐다는 것입니까? 아예 그냥 그 자리에서 금방 끝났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이스라엘 백성은 광야에서 다 거식이 돼버립니다. 노아의 홍수 때 하나님께서 모든 인류를 다 쓸어버리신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도 그렇게 될 뻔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하나님께서 아 그래, 이스라엘 백성은 사람이지, 육체뿐이지, 한번 가면은 다시 못 오지. 그래, 내가 참아줘야지. 내가 화가 나지만 용서해줘야지. 이렇게 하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거를 이제 우리 삶에 적용해 보자면은 이겁니다. 우리가 이제 살아갈 때 우리가 죄를 지면은 하나님께서 분명히 의로우시기 때문에 죄가 있으면은 죽일 기계를 예비하고 화살을 이미 당기어 활시위를 먹인다고 했습니다. 죄인은 하나님의 진노를 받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얼마나 화나게 합니까? 믿을 때도 그렇게 합니다. 하나님, 왜 이거 안 해주세요? 불평하고 원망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처럼 그렇게 합니다. 아, 나 먹을 것 좀 주세요. 입을 것 좀 주세요. 아, 이거 물은 너무 쓰잖아요. 여러 가지 불평과 원망도 하게 됩니다. 그때마다 하나님이 그냥 진노를 발하셨으면, 분을 다 발하셨으면 너희들은 이미 없어졌을 거라는 겁니다. 그런데도 하나님께서 우리가 한번 가면 오지 못하기 때문에 그걸 기억하셔서 참으신다는 겁니다. 노를 다 발하지 아니하시고 그렇게 자비와 은혜를 베푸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보면은 이제 지금 하나님의 좀 속성이라고 해야 되나 그게 드러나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자비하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자비하시며 은혜를 베푸시며 오래 참으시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오래 참으시냐면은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받고 천국에 이르기를 원하기 때문에 오래 참으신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보면은 의인도 있고 분명히 악인 같은 사람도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딱 볼 때도 객관적으로 볼 때도 쟤는 나쁜 짓 많이 하고 다니니까 쟤는 빨리 거시기 했으면 좋겠는데 빨리 심판받았으면 좋겠는데 이런 사람 있지 않습니까? 그런 사람 있지 않습니까? 생각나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그것도 참으신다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 사람도 가능하면 오래 참으사 그 사람도 예수님 믿고 구원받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자비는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닙니다. 우리 같으면은 야, 너는 나쁜 놈이니까 너한테는 비도 안 내릴 거요. 비가 내릴 때 의인한테만 비 내리고 악인한테는 비가 안 내립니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의인과 악인에게 똑같이 비를 내려주신다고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악인도 그 죄에서 회개하고 돌이키기를 원하신다고 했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자비와 용서와 오래 참으심과 은혜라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은 출애굽기 19장 6절을 읽고 묵상해 보았습니다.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고할지니라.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한테 원하시는 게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고 언약을 잘 지키고 그러면은 너희를 소중한 백성으로 거룩한 제사장 나라로 거룩한 나라로 삼으시겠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거기서 끝난 게 아니라는 것 알았습니다. 하나님은 신약 성경에서도 우리한테 말씀하고 계십니다. 너희는 택하신 백성이요 왕 같은 제사장이라.
이스라엘 백성만, 레위 자손만 아닙니다. 오늘을 사는 우리한테 말씀하십니다. 너는 왕 같은 제사장이다. 우리를 제사장으로 부르셨습니다. 그러면 제사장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언약과 약속을 잘 지켜야 됩니다. 그러면은 하나님의 제사장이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직접 대제사장을 통해서가 아니고 내가 하나님 앞에 제사장이 되어 하나님 앞에 직접 회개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직접 나가서 회개하고 죄사함 받고 용서받고 예수님 믿고 구원받아야 됩니다. 하나님, 이제부터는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순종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약속을 잘 지켜서 제사장이 되게 하시고 거룩한 모범이 되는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선한 뜻과 계획을 아름답게 이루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리고 시편 78편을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알았습니다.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불평하고 원망을 많이 했는데도 그들이 육체뿐임을 기억하셔서 한 번 가면은 오지 못함을 기억하셔서 여러 번 진노를 참으시고 분을 다 발하지 아니하신 것 알았습니다. 지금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그럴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 이것 좀 해주세요. 저것 좀 해주세요. 왜 이거 안 해주세요? 이렇게 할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은 오래 참으십니다. 자비를 베푸십니다. 그래서 악인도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바라신다고 했습니다. 또한 의인에게만 비를 내려주는 게 아니고 악인에게도 똑같이 비를 내려주신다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악인도 회개해서 하나님 앞에 돌아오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하나님, 꼭 모두 다 예수님 믿고 구원받고 천국에 입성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 홀로 영광 받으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건강하시고 예수님 믿고 구원받으시고 예수 내 구주 하나님의 축복이 임할지어다. 아멘.